안녕하세요. 소파 출장 수리 기사입니다. 오늘은 김포에서 소파 쿠션 보강 문의가 들어왔습니다. 위에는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소파인데 전체적으로 저방석과 등받이 모두 쭈글쭈글한 상태입니다. 장기간 사용하면서 스펀지 내 밀도가 줄어들면 탄성이 떨어지고 복원력이 약해져 쭈글쭈글한 주름이 생깁니다. 방석을 주먹으로 눌렀는데 푹 꺼졌습니다. 내부 지지력도 많이 약화되었네요. 보강을 위해 소파를 뒤집었습니다. 부직포를 제거한 내부 모습입니다. 엘라스틱 밴드, 스펀지, 프레임 및 보강목이 보입니다. 밴드를 잡아당겨 보니 쭉 늘어났습니다. 밴드의 탄성이 떨어지는 상태이고 복원력이 거의 없습니다. 밴드 내부에 있는 고무 성분이 경화되거나 분해된 것이죠. 주먹으로 스펀지를 눌러보니 푹 꺼지는 상태입니다. 스펀지 밀도와 복원력이 저하된 것이죠. 스펀지가 피로 누적으로 경화되면서 갈라지기 직전으로 보입니다. 위 자리 고탄성 스펀지와 엘라스틱 밴드로 탄탄하게 보강해드렸습니다. 위에는 보강이 완료된 사진입니다. 탄탄하고 형태가 잡혀있으며 주름이 거의 없는 상태로 회복되었습니다. 보강 전후 사진을 보면 방석들이 훨씬 빵빵해지고 탄력이 생긴 게 확인됩니다. 소파 전체가 더 깔끔해졌네요. 고객님도 보강된 소파에 앉아 보시더니 훨씬 편안해졌다고 좋아하셨습니다. 결과물이 이쁘게 나와서 다행입니다. 소파 수리가 필요하시다면 위에 카톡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. 1:1 무료 소파 수리 현장 교육도 진행하고 있고 월 매출 1,000만원 이상도 가능합니다.